그러니까 거기 또 애도 상담사시기도 하세요.
영상에 하나 담아 놓으려고 했습니다.
예.
예.
भाइलाई यो लगिदिनु रहेछ। आज खानुहुन्छ खानुहुन्न? यो खानुहुन्छ कि चाहिँ?
이제
ए अस्ति तिम्रो भाइको मासु दिएको छु है।
원래 좀 लगाइदिन्छु।
मिठो छ खानु। चिकन दिएको चाहिँ भाइले मलाई त्यो एउटा खानु त्यत्तिकै खाएको खानै भइहाल्छ।
스님, 이게 생각나시는 글귀 이렇게 바로바로 적으시는 거예요? 아니면 생각해놨던 거를 적으시는 거예요, 스님?
그냥 간단하게 한 줄, 두 줄 이렇게
आज त आजै त तपाईँको बनाएको भएको
네.
좋은 구절들
네.
आजको त आजैको भए तपाईँले पापा
길지 않고 그냥 교훈이 되도록
네.
त्यो घाँस लगाउनु
조금을 설명하는 복잡한데 한 줄 가지고 이제 안내 설명을 할 수가 있어.
네.
한 구절을 가지고 또 가이드를 할 수가 있고.
네. 네.
त्यो भाइ झन् चिसो हुन्छ, अलिकति यहाँ छ त्यो
이런 것도 한 구절을 가지고 사람들이 저걸 자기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이제 굉장히 이제 나의 원수가 어떤 나를 괴롭힌 사람이 아니라 내 자신이 나를 괴롭힌 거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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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대로 보면,
그냥 나의 원수라는 개념을 새롭게 인식을 하고 자기를 다스리는 이제 계기가 되지.
네.
यस्तो बोटोमा लग्दैन भाइ।
भाइको मान्छे छैन भने
भरे त्यही दुईवटा मान्छे दुईजना
धेरै छैन नि।
छैन, धेरै छैन, धेरै पनि छैन। हिजोको छैन, झोल त केही दिन्छु तपाईँहरूलाई चाहिँ थो बनाइदिन्छु कि, तर यो
त्यो
हुन्छ कि भात चाम्रो छ नि त,
धेरै
ऊ लगिदिने भाइ,
अनुसार धेरै मिठो लाग्यो भने
लगिदिने भाइ।
예, 가시죠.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틀 동안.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거기서는 주지스님 그런 거예요.
네, 주님 고맙습니다.
아이고, 주님 감사합니다. <laughs> 세상에 너무 감사해요.
아, 많이 느꼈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건강하세요, 진짜.
아니, 좀 다시 또 장례식장 가는 거.
<laughs>
어차피 지금 우리가 장례식장 왔다 장례식 나가는 거예요.
이거 다시
부활이죠, 부활.
응, 됐어요.
화장실 위험하다 화장실도 보고.
예, 그러죠. 그러니까.
몇 가지를 못 잊겠어. <laughs> 아니,
<laughs>
요즘 이렇게
우아는 뭐.
우아는 그건 못 이룰 것 같아요.
응.
나 죽을 때까지 우아하다가 하죠. 우아하게 살다 가겠습니다.
갈때 우아하고 뭐 좋은 세상 세상 꽃밭에서 맞아.
우아하게 살다 가겠습니다. 예, 그 말이 진짜 인상적이고 좋아요. 죽을 때 우아하고 좋아요.
그럼 유족들이 아주 좋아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나이도 하면 죽을 때도 알아차리거든요.
죽을 때 우아하고 죽어야 되겠어요. 예. <laughs>
아니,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아니, 우리 방장님하고도 연이 깊으신가 봐. 굉장히 또 열심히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예, 그걸 보니까 죽여주라고.
아니, 굉장히 대단하신 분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싶었어요.
네, 저희 스님께 마지막 인사드리고
그
예.
가겠습니다.
대나무를 보면은 대나무 나오지.
네.
진짜 죽이네.
<laughs> 진짜 죽이네요.
죽이네.
죽이는 거야, 저거.
진짜 죽이네.
죽이는 거야.
여기 우리 또 깨알 또 <laughs>
아, 예.
우리 스님과, 예, 거의 비슷하게, 예,
깨알 아재 개그 또 네.
아, 예, 예.
대나무를
2년.
맛 유머를 하실 수 있는.
지팡이로 만드는데, 일본 사람은 성지순례 할 때 이걸 짚고 다니거든요.
예.
그리고 대나무도 뭐였어요? 이인동행.
운동에.
내가 지금 혼자 성지순례를 가지만은 스승이 내 길을 인도한다.
아, 아, 예.
이렇게 생각하고 스승의 이름을 부르면서 이걸 지팡이를 밟고
스승님,
음,
나무다이지 엔조 공조 나무다이지. 그리고 순례길 나설 때 하얀 옷을 입습니다.
예.
그러니까 내가 죽었다면 이걸 수의라고 생각해요.
아,
예.
네, 수의라고 생각하고 죽음의 길을 스승이 내 길을 인도한다.
아,
음,
이렇게 하고 이걸 지킵니다.
이제 순례할 때.
아, 그래서 주머니가 없구나, 진짜.
그래요.
순이가.
유럽은 샌디에고 순례길이 있고, 일본에는 시고쿠 순례길이 있는데,
예. 예.
시코쿠.
그렇게 해서 88개 절을 돌아요.
음,
아,
야,
우리
오세요.
일본 전역에 다 있는 거예요, 절이?
성도들에게
한 50일 정도 걸리고, 샌디에고는 30일 정도 걸리고,
80개를 돌면 제대로 도는 사람이네.
1250km, 만 1200년 됐습니다.
절을 다 돈.
제대로 돌았어.
이 길은.
예, 우리 선생님은 제대로 돌았다, 그지?
아,
발심, 수행, 도리, 열반.
예,
그 네 개의 현으로 이루어졌는데, 옛날 네 개 나라였거든요. 그래서 시고쿠라고 그래요.
예,
음.
그래서 이제 그것이 밀교 수행의, 밀교 철학이거든요.
예,
발심, 수행, 도리, 열반.
음,
이렇게 처음에 도는 절 세트는 도리의 도량이에요. 그 다음에 수행의 도량, 그 다음에 발심의 도량, 열반의 도량.
예, 아,
이렇게 그 밀교 철학으로 홍법대사가 중국 당나라에서 유학을 마치고 그 코스를 개발했어요.
예,
우와.
와,
와.
우와.
대단해.
그가 이제 넉사자인데 죽을 사자라는 게 똑같이 발음이 나니까 그때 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일본의 전역에 이제 나병이 퍼져가지고 사람들이 가족들한테 친구들한테 버려지고 쓸쓸히 죽잖아요.
예, 아, 예,
그러니까 그렇게 죽지 말고 여기 와서 죽어라.
여기 와서
그리고 그 죽음의 길을 순례길로 만들어요.
아.
지팡이는 석상이 되고 이제 삭가서 이건 무덤이 되고 이렇게.
아니고, 아, 예,
스님한테 계속 자주 와야 돼, 나는. 왜냐면 아이디어가 무궁무진하시거든.
예, 아, 그러네.
<laughs> 아이디어가 무궁무진하.
우와.
죽이네. 이런 거 아이디어를 나오지, 죽이네.
그렇지.
응? 아이디어 죽이네.
이게 와봤, 오는 것보다 어려워. 와서 다 녹음을 해야 돼. 그리고 실천해야지.
그러니까, 네.
와봤자 뭔 의미가 있어요. 녹음 다 해놔야지.
아니 계속 그 장례식장 차가 운행하면 되지.
그러면 이제 녹음되는 거죠.
그렇지.
<laughs>
아, 그러면 되네.
<laughs>
알겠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못 와도
고맙습니다.
예.
분기별로 한 번씩 오면 쓰겠네요.
예.
예, 예.
왜냐면 이제 한 번 온 사람들이 이제 첫거리 텄으니까 그렇죠.
예. 4, 4분기 때 한번 그러면.
원하면 이제 또 길이 상관없어.
그래.
뭐라도 인도도 다.
예. 그래서 맘만 있으면 인도도 길이야.
알겠습니다. 스님 건강하십시오.
그렇죠. 인도도 길이죠.
아니 인도해 주는 사람이 필요해.
아, 인도에서는 우리는 이제 대장님을 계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요즘
영상으로 기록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네.
죽었다가 다시 살아서 돌아가는 거야.
근데 다음에 와서 한번 더 제대로 좀 담겠습니다.
아, 예. 아, 여기 옆창에
해서.
편집 한번 해보세요.
왔다가 나가면 이제 산 거지 뭐.
네.
그래? 죽다 사는 게 맞네.
네.
그렇지.
그렇지.
죽다 사는 게 맞는 거지.
자, 이제 차에 오르시죠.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서산대사 시 한 편하고 마무리.
아, 예.
아,
그래.
네, 서산대사가
아, 맞아.
예.
가까운 친구 스님이 죽었는데 그 스님의 영전에 바치는 시야.
네. 음.
올 때는 흰구름 더불어 왔고,
올 때는 흰구름 더불어 왔고,
갈 때는 밝은 달 따라서 갔네.
갈 때는 밝은 달 따라서 가네.
오고 가는 주인공은,
오고 가는 주인공은
마침내 어느 곳에 있는고.
마침내 어느 곳에 있는고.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세 번 했어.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슬퍼질라 그러네. 우와, 우와.
아, <laughs> 스님 건강히 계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스님.
네, 갈게요. 다녀가세요.
네, 건강히 계십시오, 스님.
네. 네, 너희들 수고했습니다.
네. 스님 여기 이쪽에 한번 왼쪽입니다. 왼쪽. 네, 됐습니다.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스님.